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이야기 펜트하우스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합니다. 펜트하우스는 상류사회의 대표적인 상징이 되었지요. 수십 층 꼭대기에 한 층 전체를 통째로 사서 자신의 집을 꾸리고 마치 자신이 온 세상을 다 통치하는 것 같은 자아에 도취되는 기분이야말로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욕망의 끝자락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꼭대기를 향하여 끊임없이 올라가고 또 올라갑니다. 인간들의 이러한 꼭대기를 향한 집념과 열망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우리는 창세기 십일 장에서 인류 최초의 타워 건설에 대한 이야기를 읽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바벨탑 사건의 정신은 하늘에서 반역을 일으킨 사탄의 정신과 일치합니다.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하와처럼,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자신의 방식을 고집했던 가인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 대신 자기 스스로 홍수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자신들의 왕국을 건설하려고 했지요. 그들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 말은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고 말했던 사탄의 고백과 똑같은 고백의 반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들이 온 땅에 흩어져서 땅에 충만하고 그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탑의 건축자들은 도시를 건설하여 공동사회를 형성하고 흩어짐을 면하려고 하나님의 계획에 도전하였지요. 타락한 인류가 함께 모여서 할 수 있는 것은 죄악으로 인한 타락을 가속시키는 것 외에는 별로 없습니다. 오늘날도 대도시들은 죄악의 온상으로 되어가지요. 사람들은 분주한 일상 속에서 자신을 돌아볼 겨를도 없이 살아가며 온갖 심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육신적 욕망을 해결할 곳을 찾아 흥청거리는 향락의 도심을 어성거립니다.
바벨의 정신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단순한 말씀을 배척하고 인간의 이성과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해 쌓아 올리는 모든 시도들은 바벨탑의 정신에서 기인한 시도들이지요. 무신론자들은 과학이라 명명한 사상의 추론으로 학설을 만들고 마침내 창조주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최고의 피조물이라는 고상한 위치를 버리고 스스로 원숭이의 후손이라는 저급한 위치로 내려갑니다. 스스로 높아지려다가 가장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실수를 범하는 것이지요. 그 길은 첫 번째 반역자가 걸었던 바로 그 길이며 가인이 걸었던 길이 아닙니까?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화 있을진저 이 사람이여 가인의 길을 행하였으며 삭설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소위 기독교에서도 펜트하우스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한 명령을 버리고 스스로 꾸며낸 교리들과 앞뒤가 맞지 않은 가르침으로 세상을 혼란케 하며 단순하고 경건한 삶보다는 죄악된 삶을 누리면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은 그런 교회, 그런 부류의 종교를 바벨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교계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 자기 스스로를 일컬어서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하면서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 시대마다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 있고 순수하고 바른 진리를 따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바벨이 되지 않도록, 혼잡하고 어지러운 길이 되지 않도록 단순하고 경건한 자의 마음에 주시는 시온의 대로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